헌재에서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을 사형에 처한다. 이렇게 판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예.
헌법재판소에서는 위헌 여부의 중대성을 가지고 윤석열을 파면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결하는 곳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예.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은 헌법 위반 정도가 매우 심각하므로 탄핵한다. 이런 판결을 법원에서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없습니까? 할 수 없죠?
예.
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하는 것처럼 헌법재판소에서는 내란죄에 대해서 형량을 판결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법원에서는 위헌 여부에 대해서 따지고 윤석열을 파면 조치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헌재는 말 그대로 헌법을 재판하는 곳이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입니다. 내란죄를 포함시켜 헌재에서 심리를 할지라도 실제로 내란죄에 대한 사형, 무기, 형량을 선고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윤석열을 파면 탄핵하는 데는 그다지 실익이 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참으로 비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배신감이 들겠습니까? 본인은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에 대한 위헌성 여부를 따지는 것도 버거울 텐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왜 내란죄를 뺐느냐, 내란죄를 포함시켜라 라고까지 주장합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윤석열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란죄는 형사재판에서 제가 추측건대는 아마 사형 선고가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윤석열에 대해서 내란죄에 대해서 사형 선고가 내리는 것은 법원에서 형사재판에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그것을 헌법재판소에서 왜 안 하냐고 윤석열 씨 서운하게 그런 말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방화범이 불을 저질렀습니다. 불을 질렀어요. 그리고 또 불을 지르겠다고 합니다. 그것도 12월 3일 날 불을 질렀는데 나를 잡아가지 않으면 또 불을 지르겠다. 그러면 그 방화범에 대해서는 일단 파면 조치해야 됩니다. 우리 회사 불 질렀는데 또 지를 거야. 그러면 일단 회사에 못 나오게 해야 됩니다. 격리해야 됩니다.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파면, 탄핵 인용입니다. 그런데 그 방화죄에 대해서 징역 10년이냐 15년이냐 무기징역이냐 사형이냐는 그것은 나중에 형사재판에서 하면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 방화범이 계속 불지르라고 형사재판을 하면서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그 방화범을 그냥 불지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책임 회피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느 회사 금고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12월 3일 날 12억 3천만 원을 횡령했는데 빼돌렸는데 그 자리에 두면 또 빼돌리겠다고 그래요. 그러면 빨리 경리부장 금고지기직을 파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회사가 안전합니다. 그런 면에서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을 하루속히 파면해야 된 이유는 이 어려움에 처한 대한민국을 국가 구하는데 필요한 조치다라는 것이고, 이거에 대해서 왈가왈부 하시는데 제가 굳이 이것을 말하지 않고 8년 전 권성동 의원이 어떻게 말했는지 권성동의 말을 권성동의 말로 탄핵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탄핵 법정은 대통령의 직무집행행위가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느냐, 그리고 위반의 정도가 중대하느냐만 관심이 있을 뿐이지, 그것이 뇌물수수죄가 되는지 강요죄가 되는지 직권남용죄가 되는지 여부는 탄핵 심판에 있어서 관심사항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탄핵 심판은 대통령의 직무집행행위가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느냐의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뇌물죄, 강요죄 등은 논하지 않고 헌법 위배 사항만 담겠다. 범죄 성립 유무는 탄핵 심판 아닌 형사재판의 대상이다.
공소장 변경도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거기에 대한 법적 평가를 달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필요 없고, 마치 검찰의 공소장처럼 뇌물수수죄에 해당한다, 강요죄에 해당한다. 탄핵 심판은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을 하는 행정소송의 일종이거든요.
예.
그래서 유무죄는 유죄냐 무죄냐는 형사법정에서 가려야 될 문제고, 탄핵법정에서는 대통령의 직무집행행위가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느냐 여부만을 판단하면 됩니다.
예.
8년 전 권성동 소추위원께서 뇌물죄, 강요죄, 직권남용죄 등을 헌법 위헌 여부로 판단한다라는 것처럼 저도 8년 전에 권성동 소추위원이 한 것처럼 똑같이 한 겁니다. 내란죄에 대한 부분은 형사재판정에 가서 사형을 받든 무기든 받든 거기 가서 받으시고, 내란 행위에 대해서는 위헌 여부를 가지고도 충분히 탄핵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3분의 2 필요 없고 재의결 필요 없다고 지금 권성동 의원이 8년 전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님들 권성동 의원의 말에 대해서 반기 좀 그만 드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내란죄 빼면 혹시 윤석열이 탄핵 안 되는 거 아니야? 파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돌아와서 우리한테 보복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내란죄 부분을 형사재판에서 충분히 할 것이고 위헌성 여부 가지고도 충분히 윤석열 씨는 파면이 100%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Don't worry, be happy 하시기 바라고요.